아, 개같은 투빅의 각수겸이요? 각수겸 맞죠? 지금 눈가리가 좀 사납네. 각수겸이네. 양각, 양각. 태웅아, 내가 이쪽 볼게. 완벽해. 나이스 형님. 각수겸 백호 버려. 아, 넘어지지만 않았으면 이거 따라갔죠. 미안합니다. 오케이, 알고 있었죠. 미안은 무슨 방이었잖아. 자, 양각, 양각. 아, 할 거 없죠. 자, 준비하자. 자, 나이스 방해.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양각, 오케이. 오케이. 아, 심리전 하고 있었네, 이 형님이. 저 새끼가 방해다. 저 새끼가
너 사탄 들렸어?
사타이 들렸나, 이 새끼가. 박살내자. 양각, 양각. 그렇죠. 방해줘. 다 슈퍼 나이스. 자, 미안합니다. 야, 저 쪼꼬미한테 블락 당하니까 족같네, 진짜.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미안. 저 새끼가. 너 뒤졌다, 이 새끼야. 뒤졌다, 이 새끼야. 꽃이다, 이 새끼야. 꽃이다, 이 새끼야. 자, 양각, 양각, 양각. 철저하게 할 거 없는 새끼가. 어이구, 이 새끼야. 나이스, 덕규 형님, 나이스. 어디 저 재수 저 커트나 노리고. 내가 저 새끼 꼭 바른다. 지그재그제 뻔하지 뭐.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오, 나이스 형님, nice. Come on, man. 네, 대가리에 빵꾸 나겠다고요? 지그재그 하겠지 뭐. 이거 같이 더클 하겠지. 자, 그렇죠. 더클이다. 방이죠. 아, 백호 따라왔죠. 바로 패스. 그렇죠. 나이스. 자, 동점이다. 지그재그다. 그렇죠. 자, 46초. 됐. 오! 또! 진짜 저거는 진짜 억까다. 와, 진짜 주옥 같네. 형님 미안합니다. 됐어. 뭘 미안해. 뭘 미안해. 알고 쌌어요. 자, 궁 남아있죠. 게이드. 게이드.
뻔하지, 씨. 그게 들어가겠냐, 그게. 와, 덕규 형님. 덕규 형님, 감사합니다. 내가 알아서 할게. 됐다. 덕규 형님, 잡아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미안합니다. 태웅아, 태웅아. 비었다. 나이스. 나이스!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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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박아. 대가리 박아, 대가리. 수겸 개씨. 그렇죠! <laughs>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이 새끼야. 그렇죠, 이 새끼야. 그렇죠. 각수겸 이 새끼. 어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 각수겸 싸가지 없는 새끼가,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야, 봤어? 봤어? 싸가지 없는 각수겸 새끼가, 어이, 새끼야. 어디 새끼. 개기면 맞는다. 모르면 맞고, 개기면 맞고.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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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들 감사합니다. 덕규 형님 싸캐리 인정. 오늘 소장하세요. 저 하드디스크에 저장해놔요. 저 지금 바지도 갈아입어야 되고, 지금 속옷도 갈아입어야 돼요. 야, 파리 구독.